음성군 외국인 지원센터, 다문화 이주 주민센터. <clears throat> 정면에는 음성군 금왕읍 금왕지구대가 보이네요. 금왕지구대. 그리고 금빛마을 무극시장 고객지원센터 건축물. 의자가 독특해서 얘가 영상을 한번 잡아봅니다. 다 외국인들이 많네요. 무극시장에서 나오면은 이렇게 그 시장 지원센터 건축물이 있네요. 그리고 무극 1, 2 마을회관이 있습니다. 무극 1, 2 마을회관이 보이네요. 정말 평화스럽습니다. 금왕읍. <clears throat> 그리고 독특한 건물이 있어서 제가 한번 또 영상을 찍는데, 무극초등학교 앞에 보면 이게 관공서가 또 많네요. 특수교육지원센터. 사실 이 특수교육지원센터라는 게 정말 우리 장애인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든 거지 않습니까? 행복나눔 복지회가 있고 특수교육지원센터. 정말 좋은 일 하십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면 무극종합사회복지관 건물인데 굉장히 독특해 가지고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앞에 이렇게 놀이기구도 있고 그네도 있고요. 무극노인재가복지센터 건축물이 있고 그렇습니다. 오, 빠라밤 빰빰빰빰빰 빠바밤 빠바밤 처럼 살아가 보자. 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에 흔들래도 흔들림 없는.